다 함께 신앙 고백 우리 하면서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우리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이백육십팔 장 우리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이에요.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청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마태복음 구 장의 말씀입니다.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로 십삼 절이에요. 자, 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셔서 바다를 건너 자기 마을에 돌아오셨다. 사람들이 중풍병 환자 한 사람을 침상에 누인 채로 예수께로 날라왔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 환자에게 말씀하셨다. 기운을 내라 아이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그런데 율법학자 몇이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하는구나 하고 속으로 말하였다. 아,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품고 있느냐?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걸어가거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서 어느 쪽이 더 말하기 쉬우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들이 알게 하겠다. 그리고 예수께서 중풍병 환자에게 일어나서 네 침상을 거두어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무리가 이 일을 보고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이런 고난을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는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집에서 음식을 드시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자리를 같이 하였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예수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당신네 선생은 세리와 죄인과 어울려서 음식을 드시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자비요 희생제물이 아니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걸어가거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서 어느 쪽이 더 말하기가 쉬우냐라는 말씀이에요. 어느 쪽이 말하기 쉬운가요? 어, 먼저 이 두 가지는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고유한 그런 그 영역이에요. 죄를 사하는 것과 병을, 병을 고치는 거죠. 네. 둘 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입니다. 이걸 두고 율법학자 몇이 마음속으로 예수를 비난을 하지요. 이걸 예수님이 이제 아셨죠. 어, 내 죄가 사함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고는 신성모독이다. 에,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자기가 한다고 저러나. 아시듯이 유대 종교사회 속에서 신성모독은 굉장히 심각한 죄죠. 그래서 당장 돌을 들어서 던졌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이제 이런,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 거죠. 그렇지? 근데 여하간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을 지금 예수가 어, 말을 하니까 신성모독이죠. 인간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하나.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데. 근데 이걸 예수께서 이제 알아차리고 어, 그들에게 이제 질문을 던지신 거죠. 어, 어떤 게 쉽습니까? 내 죄가 사함받았다라는 것과 음, 일어나 걸어가라. 어떤 게 더 쉽겠습니까? 당연히 죄 사함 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어나 걸어가라는 것보다도 훨씬 쉬워요. 왜냐하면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걸어가라고 말하는 것은요, 현장에서 곧바로 입증되어져야 할 말이거든요.
근데 네 죄가 사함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확증하기가 어려워요. 거짓말을 하건 참말이건 간에 그것이 그런지 어떻게 확증해요? 뭘로 확증할 거예요? 거짓으로 얘기해도 확증이 안 되고요. 그게 진짜라 그래도 확증하기가 어려워요. 영적인 이런 부분 혹은 뭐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런 그 부분에 있어서 이런 말은 그 자리에서 확증한다라 할 때도 뭘 가지고 확증할 거예요? 그게 그런지 뭘로 확증할 거예요? 어떻게 확증할 겁니까? 안 되거든요. 근데 중풍병 환자한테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할 때는 그 자리에서 이게 증명되어져야 돼요. 그럼 어느 게 쉬운 말이에요? 확증 안 되는 거. 예. 그게 진짜인지 확인하기가 어려운 거. 내 죄가 사함받았다는 말이 훨씬 더 쉬운 거예요. 그리고 또 일어나 걸어가라고 하는 말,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그 당시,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해도 그 당시에도 중풍병 환자한테 일어나 걸어가라 이런다고 됩니까? 그래요? 예수님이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예. 그렇지만 예수님은요, 말하기 심히 두렵고 부담스럽고 어려운 그런 그 쪽을 선택하셨죠. 일어나 걸어가라는 그런 그 말하기 어려운 쪽을 선택을 하셨어요. 이렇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확증해 보이기 위해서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외아들이시죠. 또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독생하신 아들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그분에게는 이 두 가지가 다 가능한 분이죠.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도 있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도 있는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심되는 건 일어나 걸어가는 말이 아니라 내 죄가 사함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시비거리가 된 거거든요. 이게 이제 중풍병 환자를 두고 어, 핵심되는 건 죄가 사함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말씀이 얘기하는 대로 예수님에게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죄인된 인간들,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는 인간들에게 있어서 예수의 이름은 복된 이름이에요. 이 이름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이런 예수를 또 얼마나 또 싫어합니까? 얼마나 미워하고. 예, 저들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인데 그 이름을 그렇게 미워하니 싫어하고 그 죄사함을 어떻게 받는다는 거예요. 이 시대의 비극이죠. 이 세대의 비극. 그러니까 세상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결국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을 그렇게 싫어하니 어떻게 구원받는데요? 안타까운 일이죠. 세상에 여러 신들이 있지만 그러나 물론 그 신들은 존재하지도 않고 아무런 능력도 없죠. 사람이 만들어낸 신이기 때문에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에겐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고요. 그래서 중풍병 환자에게 네 죄가 사함받았다라고 선언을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듯이 죄는 다른 게 아닙니다. 그 죄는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일어난 문제가 아니에요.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문제입니다. 왜 그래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아라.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은 다 먹어도 주지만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큼은 먹지 말아라. 그러면 너가 죽을 거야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어겼잖아요. 이것을 어기는 순간 죄가 들어왔고 결국 불순종한 인간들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 둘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 모두도 다 죄 가운데 태어난 죄인 되었다는 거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다 죽는데 왜 죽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성경은요, 죽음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무슨 뭐 수명이 다하고 건강이 다하고 뭐 이러이러해서 죽는다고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설명을 하지만 성경은 인간이 죽는 건 죄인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문제입니다. 근데 심각한 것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격이나 권세가 인간에겐 없다는 거예요. 왜? 자기가 지었거든요. 음, 자기가 죄진 거거든요. 근데 자기가 죄 짓고서는 민성기 이젠 죄가 없다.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자기가 죄를 짓고서는 자기 스스로 예, 그럴 수는 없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저와 이준희 권사님 사이에서 제가 죄를 졌어요. 그럼 이 죄의 문제는 누가 해결해 줘야 돼요? 내가 해결해야 됩니까? 이준희 권사님이 해결해 줘야 돼요? 이준희 권사님이 용서해 줄 때 그게 되거든요. 왜? 나와 이준희 권사님 사이에 일어난 문제거든요. 내가 잘못해 놓고서는 내가 스스로 이제 너 죄 없어 이럴 수는 없잖아요. 용서해 줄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속한 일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린 중풍병자에게 예수께서 네 죄가 사함받았다, 용서받았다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권세가 그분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죄인에게 네 죄가 사함받았다 라고 이제 하셨던 거죠. 그리고 이제 병을 고쳐주셨죠. 그래서 이 죄에 관한 문제라고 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분만이 이거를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죄의 문제가 있거들랑 뭐, 뭐 주저할 것도 없습니다. 고민할 것도 없고 찾을 것도 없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그분만이 유일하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런 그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그리고 무슨 죄든지 그분 앞에 나아가면 어린 중풍병 환자에게 선언을 하시듯이 네 죄가 사함받았다 라고 선언을 하시고 또한 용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죄 없는 이 없습니다. 예, 죄 없는 이 없어요. 말씀드린 대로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이런 사실은 결국 모든 사람에게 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로 가야 됩니다. 예수께로 가야 돼요. 그러면 널리 용서하십니다. 중풍병이 걸려서 그 병 고치려고 예수님한테 왔지만 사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병 고치는 일입니까? 죄 용서하는 일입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되기를, 야, 예수님이 뭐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에, 이거 소경을 보게 하시는 일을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해요. 눈알이 없었어요. 눈알이. 근데 눈알이 있는 상태에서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이때 고친 소경은요, 눈알이 없는 거예요. 소켓이 없는 거예요. 진흙에 이겨서 바르셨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예수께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눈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놀라운 일이죠. 예. 단순히 눈알이 있는데 안 보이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아예 없는 거예요. 이걸 이겨서 손에 눈에 바르셨다. 이겨 넣으신 거예요. 만들어서 넣으셨던 거예요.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한 거죠. 또 뭐 귀신도 쫓아내고 걷지 못한 자를 걷게 하고 뭐 중풍병 이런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이건 뭐 그래서 그 어린 중풍병 환자를 데리고 왔던 거죠. 근데 정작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였어요? 네 죄가 사함받았다는 말씀이었어요. 뭘 얘기합니까? 예수 하시는 일은 병 고치는 게 아니에요. 왜? 의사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분은 구원자이십니다. 죄인을 구원하시는 구원자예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자기에게 찾아온 자를 죄 용서하셔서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할 은혜가 뭐냐라고 할 때 죄사함 받는 겁니다. 죄사함 받는 거. 병 고치는 게 아니라 무슨 뭐 어떤 뭐 문제가 해결돼, 물론 문제가 다 되겠습니다만 이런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예수를 통해 우리가 얻어야 할 은혜는 뭐냐 하니 죄사함 받는 거예요.
죄사함. 그래서 음, 중풍병 환자에게 그런 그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예수님한테 가야 되고요. 그러면 그분은 언제나 무슨 죄든지 다 용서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죄를 지어서는 안 되지만 연약함에 휩싸여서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때 그것으로 인하여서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런 그 모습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딴 길 가고 주저앉아 버리고 뒤돌아서 버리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 일이 있을 때 주저하지 않고 오히려 용기를 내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언제나 주님께서 맞아주시고, 왜? 그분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죄 용서하는 일이 그분이 하시는 일이에요. 근데 마귀는 못 가게 하죠. 예. 네가 그래가지고 무슨 예수님한테 가냐? 예. 이런 부정적인 생각, 낙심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두려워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못 가게 만드는 거예요. 자꾸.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돼요. 그분에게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사는 거죠. 죄 용서 안 받고 사는 거고. 그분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을 하게 하면 그분이 좋아하시겠죠. 그죠? 그분이 하시는 일을 못하게 하는 게 이게 문제지, 그분이 하시는 일을 하게 하는 건 나쁜 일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주님이 기뻐하시거든요. 당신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예. 근데 마귀는 이제 자꾸 딴 생각을 주는 거죠. 딴 생각을. 이거를 이기고 어, 예수님에게로 어, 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어, 죄사함 받아야 됩니다. 천국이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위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의 이름으로 죄악과 싸워 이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